안녕하세요. 꽃바람tv 금손어머니입니다. 어제 인사드리고 오늘 또 다시 한번 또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 또 월요일이라 무진장 바쁩니다. 그래서 오늘은 택배 싸기 전에 오늘은 세트 영상으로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명품 바위솔들, 우리 집 아이들은 다 명품 바위솔인데 왜 가격 저렴한 아이들은 세트를 안 해요 하시는 구독자님들, 고객님들이 조금 많으셔서 오늘은 제가 선별을 해놓고 이렇게 영상을 담아봅니다. 어, 가격 저렴하면서 이쁘게 물들어가고 초보자분들도 어렵지 않게 키울 수 있는 자구들 많이 달고 또 예쁜 모습을 볼 수가 있도록 아이들 열다섯 종을 제가 오늘은 선별을 해놨습니다. 이렇게 미리 선별을 해놓고 영상을 촬영하려면 또 시간이 소요가 돼야 돼서 제가 그동안 어, 저렴한 아이들은 제가 세트 영상을 못 찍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렴한 아이들로 세트 영상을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이렇게 윌리엄 백작 나갈 거고요. 포트 레드 와인 나갈 겁니다. 마모레이툼도 나갈 거예요. 하베더보이, 그리고 테라코타 베이비, 봄철이 되면 이렇게 이쁘게 물이 들은 테라코타 베이비입니다. 이 아이는 아그레그로망, 다 묵은 아이들로 선별을 해놨어요. 그래야 이쁘게 아이들을 떼서 식재를 하실 수가 있답니다. 호랑이 발톱도 한 이 년 정도 묵은 아이로 선별해놨고요. 여무신도 어, 십 센티미터에 꽉 찬 아이로 제가 이렇게 이쁘고 얼굴수 많고 짱짱한 아이들로 선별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칼칼레움, 칼칼레움, 신칼칼레움 아니고 그냥 칼칼레움입니다. 이 아이 선별해놨고요. 인기 많은 루비포트도 선별을 해놨습니다. 헤이헤이 바위솔도 오늘 세트에 넣어놨고요. 아이라주, 금손엄니가 새롭게 출시하고 있는 아이라주 바위솔도 선별해놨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불렉탑, 불렉탑 바위솔도 넣어놨고요. 하이디펠러, 붉은 꽃밭을 이룰 수 있는 하이디펠러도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어파인, 어파인 바위솔도 이렇게 선별을 해놨습니다. 이렇게 열다섯 종 세트 나가고요. 오늘은 특별 선물로 이렇게 금손엄니가 오늘 세트 주문하시는 분에 한해서 오늘 영예 바위솔 팔천 원짜리 오늘 선물로 하나씩 드리려고 합니다.
네, 이어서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첫 번째 아이 윌리엄 백작, 윌리엄 백작입니다. 한 포트 삼천 원이고요. 테라코타 베이비 한 포트 사천 원입니다. 하베더 보이 이 아이는 삼천 원, 아그레 그로망 삼천 원, 루비포트 이 아이도 삼천 원, 그리고 포트 레드와인 사천 원, 여무신 오천 원, 어파인 삼천 원, 하이디펠러 육천 원, 블랙탑 삼천 원, 헤이헤이 사천 원, 아이라주 삼천 원, 마모레이튬 육천 원, 칼칼레움 삼천 원, 호랑이 발톱 삼천 원. 요렇게 열다섯 종 세트에 오만 육천 원이 나옵니다. 근데 오늘은 특별 선물로 팔천 원짜리 영예 바위솔을 선물로 보내드립니다. 이렇게 오늘 세트 주문하시면 이렇게 선물 나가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그렇다고 무한정은 아니고 오늘도 열다섯 분 선착순으로 주문받도록 하겠습니다. 열다섯 분 참고해 주시고요. 자세하게 다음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윌리엄 백작도 금손엄니가 월동 다 맞춰놨고 묵은 아이로 선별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자구를 요 아이들 다 떼주세요. 그래야 빨리 자구를 단답니다. 윌리엄 백작 묵은 아이 였고요. 테라코타 베이비 요 아이도 마찬가지로 얼굴 하나짜리가 아니고 어, 얼굴 세 개, 네 개 이상 달린 아이로 선별해놨습니다. 거기에서 또 자구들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제가 자구를 빨리 떼주라는 겁니다. 어린 애기들은 요 떼준 애기들하고 같이 키우시고요. 이렇게 하나, 둘, 세 개 옆에 있는 애기들이 어, 애기들에게 가운데가 엄마고, 그러니까 요 아이들을 떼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묵은 아이들을 떼어주는 겁니다. 어린 애기들을 떼는 게 아니에요. 요 아이도 묵은 아이 테라코타 베이비 바위솔이었고요. 하베더보이, 요 아이는 일 년생, 인제 자구 나오기 시작합니다. 꽃분홍색으로 물이 들면서 월동 아주 잘 되는 아이가 되겠습니다. 하베더보이 모습이었고요. 이 아이는 아그레 그로망 카카레온하고 닮은 아이인데요. 얼굴은 거의 흡사합니다. 근데 색감이 조금 더 붉은 빛을 띠고 얼굴이 조금 더 크게 크는 그런 차이점이 있습니다. 이 아이는 아그레 그로망 모습이었고요. 포트 레드 와인이 아니라 루비포트네요. 루비포트, 이 아이도 묵은 아이라 색감이 더 진하게 물이 들었고요. 짱짱합니다. 자구 곧 빠져나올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어, 배송하는 거는 제가 선별을 자구 나온 것들도 선별해놨고 여러 아이들 선별해놨습니다. 그 중에 하나의 선별해서 이렇게 영상 담습니다. 루비포트 월동 아주 잘 되고요. 색감도 기가 막힌 아이입니다. 한 포트 이 아이는 삼천 원 짱짱합니다.
포트레드 와인, 이 아이도 묵은 아이인데 지금 자구 빠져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색감 붉게 물이 들어서 굉장히 동글동글하게 예쁘게 키울 수 있는 아이가 되겠습니다. 자구는 적게 달 때는 뭐 두세 개도 달지만 보통은 사, 오두 정도 단답니다. 포트레드 와인 바위솔 모습이고요. 이 아이는 여무심입니다. 여무심은 자구를 어마어마하게 달아요. 겁나게 답니다. 보통은 한 조금 달아야 삼, 사두고 안 그러면은 막 오, 육두, 칠, 팔두까지도 달아요. 여무신 바위솔, 요 아이는 끝라인이 이렇게 검붉게 물이 드는 그런 매력이 있습니다. 여무신 바위솔, 지금부터 봄철부터 이렇게 노숙을 단련시키면은 겨울철에도 끄떡없습니다. 근데 너무 어린아이들을 겨울철에 노숙을 시켜봤더니 냉해를 입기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봄철부터 노숙을 시작하시면 괜찮습니다. 여무신 바위솔이었고요. 어파인 바위솔, 어파인도 겨울에 월동 맞춰놓은 묵은 아이가 되겠습니다. 자구는 다 떼서 식재할 수가 있습니다. 어파인 한 포트 삼천 원입니다. 보통 이렇게 인자 막 여리여리하니 하우스에서 나오는 애들, 그런 애들은 좀 더 단련한 다음에 자구를 떼줘야 되는데, 우리 꽃바람 바위솔은 제가 이렇게 다 단련시켜 놓고 묵은 아이들이라 자구를 다 떼서 하셔도 됩니다. 우리 명품 바위솔과 어, 다른 매장에서 판매하는 상품들과는 상품 자체가 다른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어, 금손엄니도 저렴한 아이들 국민 바위솔은 다 갖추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네, 어, 국민 바위솔은 기존에 다 있던 아이들이라서 제가 찾는 분한테만 선별해서 보내드리는데, 이렇게 영상을 안 담으니까 없는 줄 아세요. 기본적인 바위솔은, 바위솔은 다 갖추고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거 있으시면 말씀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세트로 주문받도록 하겠습니다. 어파인 바위솔 모습. 요 아이는 꼭 솔방울처럼 동글동글하게 웅크리면서 겨울철에는 테두리가 꽃분홍색으로 이쁘게 물이 드는 그런 아이가 되겠습니다. 어파인 바위솔이고요. 요 아이는 하이디펠러, 하이디펠러 굉장히 붉게 물이 들어서 예쁘게 키울 수 있는 아이가 되겠습니다. 자구도 잘 달고 겨울에 월동도 아주 잘 됩니다. 하이디펠러 바위솔 모습입니다. 블랙탑, 블랙탑 바위솔, 요 아이도 월동 다 맞춰 놓은 애기라 묵은 아이입니다. 그래서 자구들이 지금 빠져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요렇게 큰 아이들은 다 떼주시기 바랍니다. 보통 얼굴 하나짜리 이천 원씩 하죠. 근데 이거 삼천 원 하는데 어떻게 비싸다고 하시겠어요? 안 비싸죠? 이렇게 단련을 시켜서 월동까지 맞춰 놓은 아이를 이렇게 삼천 원씩 판매하는데 안 비싸다고 생각합니다. 금손엄니 생각이에요. 블랙탑 바위솔이었고요.
헤이헤이, 헤이헤이 바위솔 얼큰이로 키워놨고요. 자구는 곧 빠져나올 것 같습니다. 꽃자주색으로 물이 드는 헤이헤이 바위솔 모습입니다. 이제 자구가 빠져나오면 어미모도 조금 작아질 겁니다. 헤이헤이 바위솔. 그 다음에 아이라주, 아이라주 바위솔도 제가 키워, 한 일 년을 넘게 키워보니까 삼색 바위솔하고 거의 흡사합니다. 그런데 조금은 다른 것 같아서 지금 새롭게 키워보고 있는데요. 아이라주는 어, 외국에서 유통되고 있는 이름이라고 합니다. 아이라주 이렇게 지금 화사하게 꽃분홍색으로 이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이라주 바위솔 와이 삼천 원이고요. 마모레이튬, 마모레이튬 작년부터 제가 판매하기 시작했죠. 지금 연보라빛으로 빛으로 물이 들어가고 있는 모습이고, 요 아이도 자구도 잘 다는 짱짱한 아이가 되겠습니다. 월동도 아주 잘 됩니다. 마모레이튬 바위솔 육천 원이고요. 칼칼레움, 칼칼레움 바위솔 이 아이는 제가 오 년 전부터 판매했던 아이고 키우고 있는 아이인데 지금 올봄부터 다시 새롭게 키워서 내보내고 있습니다. 요 아이들은 자구들 이렇게 뺑 둘러서 있는 아이들은 작년 자구들이니까 요 아이도 마찬가지로 떼주셔도 됩니다. 칼칼레움 바위솔이고요. 호랑이 발톱, 요 아이도 지금 요즘에 나오는 호랑이 발톱은 여리여리 할 겁니다. 금손엄니 거하고 다르죠. 요 아이는 한 이 년 정도 묵은 아이예요. 그래서 얼굴도 다르고 색감도 다른 겁니다. 자구는 다 떼주셔도 되고 그냥 한 몸으로 키워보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그대로 쏙 빼서 큰 분에 옮겨주시고 흙을 채워주시면 그대로 풍성한 모습을 볼 수가 있답니다. 호랑이 발톱 바위솔이었고요. 요렇게 오늘은 열다섯 종 세트 나갑니다. 오늘 초보자분들이 어, 저렴한 아이들로 어, 키우기 쉬운 아이들로 이렇게 좀 선별을 해달라고 해서 요청이 있어서 오늘은 이렇게 초보자들을 위한 세트 구성으로 선별을 해놨습니다. 열다섯 종 세트에 오만 육천 원이 나오네요. 어, 그런데 좀 서운하니까 제가 선물로 이렇게 팔천 원짜리 영예 바위솔을 선물로 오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만족하시나요? 영예 바위솔 제일 인기 많은 영예 바위솔로 오늘은 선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열다섯 종 세트 구성입니다. 네, 오만 육천 원에 오늘 나가고요. 영예 바위솔 팔천 원짜리 오늘 선물로 나가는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선착순 열다섯 분입니다. 무한정 아닙니다. 네, 이렇게 하베더, 마모레이튬, 포트레드와인, 윌리엄 백작, 여무신, 그 다음에 호랑이 발톱, 아그레그로망, 테라코타 베이비, 칼칼레움, 루비포트, 헤이헤이, 아이라주, 어, 이 아이는 어파인, 하이디펠러, 블랙탑, 이 아이는 선물. 요렇게 오늘 세트 영상 나갑니다. 선착순 열다섯 분입니다. 세트 십 번이라고 오늘은 꼭 말씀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금손엄니 다음에 또 시간 내서 영상 이쁜 아이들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은 꼭 필수입니다. 아, 그러고 아유, 제가 뭔 말을 하려고 나도 까먹었네 갑자기. 아, 오늘은 세트로만 주문 가능, 가능하십니다. 이렇게 딱 열다섯 분께 드릴 수 있는 물량만 지금 선별해 놨기 때문에 오늘은 단품으로는 주문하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몇 가지는 괜찮은데, 어, 전체에서 몇 가지가 몇, 어, 품목이 품절될 가능성이 많아서 따로따로 주문하시는 거는 다음 편에 주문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세트로만 주문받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꽃바람 부는 날에서 금손엄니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